해가 떠야 사는 남자 한국미래에너지 김요한 대표입니다. 어, 방금 전에도 영상을 찍었는데요. 갑자기 또 오디오 문제가 또 발생을 해가지고 다시 찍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오월 삼십일일, 오월 말일이죠. 오늘 장기 입찰 마지막 서류를 접수를 받는 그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하고 지금 금요일날, 그 다음에 주말 통 틀어가지고 제가 전화통화 관련해가지고 몇 통을 전화통화를 했는지 뭐 잠깐 이렇게 언뜻 봐보니까 백이십일 건 정도, 그 정도 전화통화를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또 절박하신 분들도 계시고 좀 힘드신 분들도 계시고, 물론 제가 직접 시공은 안 했지만 그분들 거를, 근데 제가 얼마에 계약을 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조언을 하다 보니까 저도 왠지 모르게 죄송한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얼마에 시공을 했는지도 저도 알고 있고, 그래서 수익률이 얼마를 썼을 때 얼마 정도 나올 것 같다라는 것도 이미 머릿속에 있는데, 그게 안정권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면 상당히 힘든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좀 시공비가 좀 낮았더라면, 그리고 그 당시에 에프아이티로 진행을 했더라면 뭐 이런 생각이 듦과 동시에 조금은 안타깝고 저 또한 좀 마음이 편치 않았던 것들이 사실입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이번에는 꼭 장기 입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가격대를 말씀을 드렸고, 좀 모두 다 장기 입찰이 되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정말 간곡히 기대하는 바입니다. 그 장기 입찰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장기 입찰과 이제 인플레이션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드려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마 이번 영상, 그 다음에 그 다다음 영상이 되면 장기 입찰과 금융에 관한 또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차피 영상 지금 피피티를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피피티대로 제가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하튼 이번 시간에는 화폐 인플레이션과 태양광 장기 계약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자, 화폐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가 상승을 하면 나는 장, 태양광 장기 계약을 이십 년 동안 고정가격으로 해놨는데 과연 얼마 정도 차이가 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은 한 번 정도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얘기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 좀 그거에 대해서 조금 한번 같이 공감을, 아니면 같이 인지를 하는, 아니면 함께 좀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폐 인플레이션이란, 인플레이션은 화폐 가치가 하락하여 물가가 전반적으로 지속하여, 지속하게 하락하는 뭐 경제 현상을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좀 쉽게 얘기를 하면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니까 당연히 화폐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 과연 이 떨어짐의 그 간격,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계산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우리는 이십 년간 장기 입찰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십 년간 같은 가격에, 그죠? 이십 년 화폐 인플레이션은 얼마나 떨어질 것인가를 계산을 하는 또 고맙게도 사이트가 있어요. 통계청 사이트인데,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봐보면 네이버 검색에 화폐가치 계산만 쳐보시면 이 사이트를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하튼 그런데요. 자, 과연 이십 년 동안 이천 년하고 지금 이천이십 년하고 비교를 해보면 좀 편하겠죠? 그죠? 이천이십, 이천 년하고 이천이십 년을 계산을 해보면 약 일 점 오팔사 배 정도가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 그리고 물가는 일 점 오팔사 배 물가가 상승을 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를 돈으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이 당시 이천 년도에, 그죠? 이백만 원은 현재는 삼백십육만 팔천 원이다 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게 일 점 오팔사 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 점 오팔사 배 상당히 큰 그런 격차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하튼 그렇고요. 화폐 가치의 하락, 오 년 뒤에 화폐 가치는 십사 점 오 퍼센트씩 하락을 합니다. 오 년, 오 년 주기로 오 년, 오 년, 오 년, 오 년이니까 십사 점 오로 시작을 했다가 결국에는 오십팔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는데요. 십 년 뒤에는 이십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고 십오 년 뒤에는 사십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이십 년 뒤에는 오십팔 퍼센트까지 하락을 한다라는 우리가 산술적인 계산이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는 태양광 이십 년 동안 장기 계약을 해놓은 상황이고, 그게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계약을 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오십팔 퍼센트의 하락을 하는 것을 온몸으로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 장기 계약, 고정가격 입찰제도로 이십 년간 같은 가격에 킬로와트당 단가를 고정하여 월 수익이 정해지는 뭐 이런 구조인데요. 킬로와트가 아니죠. 원래는 일 메가와트죠. 근데 계산하기 편하기 위해서 우리가 킬로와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일 메가와트에 뭐 십오만 원, 십육만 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킬로와트당은 백오십 원, 백육십 원 뭐 그렇게 얘기를 하기는 합니다. 여하튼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는 이십 년간 같은 가격에 킬로와트당 단가를 고정하여 수익을 내기 때문에 화폐 인플레이션과 관련해 가지고 그냥 온전히 받아들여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태양광 사업으로 일 년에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난다 라고 보면, 내가 태양광 발전소를 갖고 있고 연에 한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 오 년 뒤에는 천칠백십만 원이고 이천만 원 수익이 아니라 십 년 뒤에는 천사백이십만 원, 십오 년 뒤에는 천백삼십만 원, 이십 년 뒤에는 팔백사십만 원 수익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매년 오십팔만 원씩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태양광 사업으로 수익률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수익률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 라고 생각하면 오 년 뒤에는 팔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고, 십 년 뒤에 칠 점 일 퍼센트, 십오 년 뒤에 오 점 육 퍼센트, 이십 년 뒤에는 사 점 이 퍼센트. 그래서 연 이 점 구 퍼센트가 손해이다 라는 계산법이 나오게 되죠. 왜? 화폐 인플레이션 때문에 당연히 이러한 상황인 거고, 이런 것들을 한번 계산을 했을 때 뭐 복합 가중치 뭐 이런 거 생각을 해봤을 때는 한 요 정도? 요 사이 왔다 갔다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하튼 그 정도 수익이 정상적인 수익 범위 내용인 거고, 우리는 이쪽 어디 언저리에 분명히 수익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기 입찰 화폐 인플레이션의 반영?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을 과연 장기 입찰에 반영을 해줄 것인가? 꿈같은 이야기인 거죠. 그죠? 항간에 들리는 소문에 의해서는 뭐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는데 누가 해주겠습니까? 에너지관리공단이나 산자부나 정부나 모든 사람들이 태양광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도 수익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현물시장 알이씨 가격 급등? 기대해 볼 만한 이야기라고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왜? 새로운 알이백이라는 시장이 나오고 있고, 지금 뭐 엊그저께 봐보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또 탄소 중립국가 얘기를 하면서 우리도 탄소 중립국가들 중에 선도국가로 한번 나가보자. 우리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고 그럴 만한 저력이 있는 나라다 라고 얘기하는 그런 뉴스 기사도 본 것 같습니다. 그죠? 여하튼 우리가 현물시장에 알이씨가 가격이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알이백인데, 그 알이백 시장이 좀 더 빠르게 더 많이 저변이 확대가 돼가지고 빠른 시장 안으로 이렇게 흡수만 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느 정도는 현물시장 쪽에서도 반등을 하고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차라리 장기 입찰 화폐 인플레이션 이거를 여기에다 반영을 하면 했지 이쪽에다 반영을 해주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하튼 그렇고요. 자, 어차피 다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한번 더 해봅시다. 시장 파악을 잘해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장기 입찰 가격이 얼마고 지금 시공비가 얼마고 어느 정도 우리가 아낄 수가 있고 어떻게 시공을 해야만이 수익률을 더 끌어올릴 수가 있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시장 파악을 당연히 잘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분양가 시공비용 조정을 꼭 해야 하고, 그죠? 그러니까 분양가나 시공비가 지금 이억 삼천, 이억 이천 뭐 이런 게 아니라 조금 일억 원, 뭐 일억대로 좀 내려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시공 비용은 일억 원대로 좀 내려가고 뭐 그러, 그러다 보면, 그죠? 그리고 인허가를 좀 완화해주고 정부 입장에서도 개발행위를 좀 편하게 좀 이렇게 좀 할 수 있게끔 좀 해주고, 그렇게만 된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방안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문제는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라는 게 제 또 생각이기도 합니다. 시장 파악을 잘 하려고 생각을 하고 아무리 뒤져보고 인터넷 포털 사이트를 검색을 해보고 유튜브로 검색을 해보면 뭐합니까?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산자부에서 에너지관리공단에서 뭐 정책 하나 바뀐다고 하면 거기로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뭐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으쌰으쌰 해가지고 뭐 얘기한다고 해가지고 걔네들이 우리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는 전혀 없다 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상황인 거고요. 분양가 시공비 어떻게 낮춰줍니까? 시공사에서. 그죠? 개발 행위를 낼 수 있는 토지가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서 조금 적게 먹고 저기서도 적게 먹고 해가지고 똔또이를 시켜가지고 좀 이렇게 만들 수는 있는데, 문제는 다음에 그 부지가 개발행위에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안고 있기 때문에 나도 여기서 적어도 이 정도는 벌어야, 그죠? 다음 일을 도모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억 삼천만 원에도 분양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죠? 절대 이거는 조정이 안 됩니다. 인허가를 좀 완화해주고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덜 해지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요. 그래서 대규모로 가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인 거고, 여하튼 그런 상황인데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게 제 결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인정과 기대 사이 그 중간쯤에 우리가 태양광 시장을 바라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이 점 구 퍼센트 손해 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매년 오십팔만 원씩 하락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십 년 평균 수익이 천사백사십육만, 이천만 원이 아니라 천사백사십육만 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복합 수익률은 몇 프로 되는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그래도 수익은 난다라는 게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태양광 시장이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천만 원 정도 번다고 했을 때 천사백사십육만 원 버니까 평균적으로, 그죠? 한 오백만 원 까고 버니까 그래도 천오백만 원 벌면 그래도 수익은 나네 라고 생각하는 그 인정과 기대 사이에 우리가 지금 태양광 시장을 돌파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으로써 그래도 수익은 난다 라는 게 제 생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재밌는 얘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고리타분 얘기한 얘기도 있고, 아니면 조금 디테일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보시는 입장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얘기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오늘 또 제가 좀 지친 이유가 전화통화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태양광 사업을 한 이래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여하튼 그런 상황인 거고요. 조금 잘 진행이 돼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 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관련해 가지고 이런 것들도 좀 진행을 해주시면 저희 입장에서도 좀 으쌰으쌰 하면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요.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